어, 뭐 하고 있어요?
자르고 있어요.
자르고 있어요?
나 여기
어, 그게 뭐야? 멋있는 그림들이 많은데?
다 됐어? 이거 같아? 이 안에도 들어가 볼 거예요?
모르겠네. 그 다음에 또 밑에는 어떻게 돼 있어?
왜 뭐야? 이거 같아? 만들었어요.
포스터 만들었어? 이 그림 그렸어? 색칠도 하면 더 멋있지 않을까? 지금 저기는 모래, 모래.
엄마 초록색 좋아해?
응.
자!
엄마도 주는 거야?
어, 이제 여기 넣어놔야. 이게 프랑스에서 만든 거래?
어.
나 다 했어요.
빼볼까? 뭐 아까는 무너지겠지. 아까는, 아까 바로 넣은 모래는 무너지겠지. 근데 봐봐. 자, 지금은 봐봐. 모래가 이렇게 원통형으로 탑을 쌓았지. 음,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 보는 거야. 자, 지우는 이렇게 엄마 얼굴.
제 엄청난 담아줘요. 야, 맞을 것 같아, 내가.
담아보자. 음, 엄마
내 건 어딨어요? 참, 진짜,
좀 고울까, 나머지는?
진짜. 아직 안 담았어요. 더 담아야 돼.
아, 알았어요. 기다릴게요.
두드려야 되는데.
왜, 왜 두...
저, 단단해지고 있어?
단단해지고 있어.
더 딱딱해져라 해봐.
더 딱딱해져. 뚜껑 덮었어요?
어. 우와, 돌 소리가 나?
둘, 셋. 아직 아니에요. 이제 빼볼래요.
빼보자. 하나.
엄마 어떻게 빼는 거예요? 선생님 도와줘요.
선생님 같이 해볼까?
같이 해보자.
이렇게 잡고
잡아봐봐, 수우가.
잡아, 자, 소 잡아보자. 하나,
우와!
소 깎으면
이,
내가 모를 것 같어?
뭐야, 이거?
하고 있어요.
판이,
더 부족, 부족해요. 무너지는데요? 누가, 누, 누가 뚫고 나왔어?
칼! 터널이 생겼다.
왜 여기는 모래바람이 많아요?
모래 바람이라고.
드럼 치는 것 같아요?
어.
더 튼튼하게 만들려고요.
어떻게,
선생님, 여기 와봐요. 구멍 파고 있어요.
지금 목을 뭐 뭐?
구멍 파고 있어요.
구멍 파고 있어? 어떤 구멍이야 이거? 누가 들어가는 구멍이야?
소라!
소랑. 어, 소랑.
그림이 파내고 있는데 내가 파내고 있어. 옛날 소라.
옛날 소라야?
트랙터길
트랙터.
칼날로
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
더 가지고 와야 돼요.
칼로 세로 할 거예요.
자, 또 여기, 여기서 봐볼까? 여기서 한번 찍어볼까? 어, 자, 하나, 둘, 셋. 어!
어, 뭐 하고 있어요?
자르고 있어요.
자르고 있어요?
제가 이번엔 모래바람으로
수호도 선생님 사진 찍어주니까 멋있는 포즈 한번 취해볼까? 자, 수호 멋있는 포즈. 자, 수호 하나, 둘, 셋.